안녕하세요. 자, 니콜라가 어제 파산 보호 신청과 함께 무려 40%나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니콜라의 챕터 11 파산 보호 신청이 있었는데 계속해서 니콜라가 파산 위기에 놓여있는 모습이었다가 결국에 어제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저 때문에 혹시 니콜라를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거나 저 때문에 매수를 하셨다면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오늘 양봉 유지와 내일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니콜라의 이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결국에 버티지 못하고 니콜라가 파산 보호 신청을 이 어닝 발표 전에, 실적 발표 전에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설마 아직도 손절을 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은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그리고 니콜라의 파산이 정말 파산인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니콜라의 의미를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가 결국 양봉 유지를 하지 못하고 다시 폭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설마 아직도 손절을 못하셨다면 지금은 dead cat bounce를 한 번 정도 더 기다릴 수 있는, 파산 신청 이후에도 한 번 정도의 정리를 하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왔을 때까지 그때는 꼭 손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챕터 11 파산 보호 신청까지 했기 때문에 결국에 파산이라고 보는 것이 맞고, 여러분들이 꼭 손절을 더 하셔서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이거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알려드려야 될 부분은 니콜라의 이 파산 보호 신청은 챕터 11이다. 자, 7장과 그리고 챕터 7과 챕터 11 이렇게 두 가지로 있는데, 챕터 11은 청산 파산으로 이제 바로 그냥 전체적으로 파산하는 그러한 파산이다라고 한다면, 챕터 11의 파산은 재조직 또는 재할 파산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가장 복잡한 형태의 파산이고 일반적으로 가장 비싸다라고 하는데, 이 7장과 달리 11장은 회사의 부채가 재조정하고 건강한 기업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라고는 하지만 챕터 11 이후 크게 회생된 회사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콜라의 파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봐주시는 것이 맞고, 혹시나 이 니콜라의 11 지금 보호 신청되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니콜라를 혹시 다른 회사에서 인수를 합병하거나 또는 인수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나타나지 않으면 니콜라는 파산이 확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니콜라가 하고 있는 수소 인프라 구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수소 인프라 구축은 앞으로 미래에 봤을 때 기업의 가치가 굉장히 높다. 그 생각에는 여전히 변화가 없고, 이 니콜라에 대해서는 계속 손절을 하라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결국에 이 회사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이 기술적 분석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앞으로 제 영상들은 앞으로는 기술적 분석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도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이 니콜라의 파산으로 저의 기본적 분석 실력은 이렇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번을 계기로 배우는 것이 굉장히 많았고 앞으로는 기술적 분석만 가지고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니콜라가 가지고 있는 수소 인프라 구축에는 여전히 관심이 있고 앞으로 이 수소 인프라 구축하는 회사가 나온다면 그때 또 한번 분석이나 그런 회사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회사에 투자를 할 때에는 이 기술적 분석에 따를 것이고 혹시 저 때문에 니콜라로 손해를 보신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도 안 좋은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영상에서 다뤘다시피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구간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무작정 비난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니콜라의 파산 챕터 11 파산보호 신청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새로운 이슈가 있거나 또 오늘 어닝에서 중요하게 다룰 무언가가 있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